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께서 주신 비유 말씀이죠. 아주 유명한 Parable of the Vine Tree. 그렇죠? 포도나무 비유 말씀으로 알려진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은 I am a true vine. 나는 참 포도나무이고 그리고 You are the branches. 우리들은 가지라고 비유를 하셨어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인물이 한 사람 더 있어요. 자, 1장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그렇죠? 한 사람이 더 등장합니다. 먼저 농부가 등장을 합니다. 그 농부가 아버지래요. 예수님께서 아버지라고 부르셨으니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농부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Farmer. He's the one who cultivate the field. 그렇죠? 밭을 갈고 경작을 하는 사람입니다. 즉, 포도나무가 예수님이라면 그 나무를 가꾸는 사람, 기르는 사람은 누구라는 거죠? 하나님. 그렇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경작하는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포도원 비유가 꽤 많이 나오는데 포도원은 이제 포도나무가 많은 과수원을 말하는 거죠. Orchard of the vines. 이것이 무엇을 뜻하냐면 하나님 나라를 뜻해요. 상징적으로. It symbolizes the kingdom of God. 다시 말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이 포도원, vineyard를 경작하고 가꾸시는 농부가 되십니다. God's kingdom. God is the one who's working on the vineyard. 자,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이 vineyard에 true vine, 참 포도나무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생명을 주는 나무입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죠. 그 생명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열심히, 오늘도 열심히. 태초부터 지금까지 마지막 날까지 일하고 계십니다. 언제까지요? 그 참 생명나무, 참 포도나무가 되시는 주님이 땅 끝까지 뻗어나가도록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비유예요, 여러분. 비유지만 상상하면서 여러분은 말씀을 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비유로 참 많이 말씀하셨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시각적으로 표현을 못해요. 그렇잖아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계속 비유로 설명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상상력을 동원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 이해를 하려면 상상력.
그 true vine이 땅 끝까지 뻗어나가도록, 땅 끝까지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이 흐를 수 있도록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경작하시는 이 포도원에 true vine만 자라나는 것이 아니에요. 포도원에 맺히는 모든 열매들이 좋은 열매가 아니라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장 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었느냐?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힘은 어찌민고. 자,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제가 띄우진 않는데 2절, 이사야서 5장 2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포도원에다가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 이 극상품 포도나무가 참 포도나무, 예수님을 상징하는 아주 좋은 포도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은 열매를 얻기를 기대하면서 가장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엉뚱하게 이런 들포도 열매, 그쵸? 그냥 먹기 씁쓸함한 뱉어버려야 될 그런 열매들을 너희가 맺었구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열매들이 맺힐까요? 열매를 맺는 가지들이 제대로 나무에 붙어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지는 바로 우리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했죠. 그러니 우리가 제대로 붙어있지 않으면 잘못된 열매를 맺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 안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려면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말씀 이렇게 하시죠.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나뭇가지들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냥 it's like a vessel, branch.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저 나무에서 뿌리에서부터 뻗어나오는 그 영양을 공급받는 대로 주는 먹이대로 열매를 맺을 따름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참 포도나무, true vine이신 예수님께 붙어서 좋은 영양분을 받아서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더 풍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뭐라고 말씀하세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들은 주님께서 제하여 버리겠다.
Discard 하신다고 말씀하잖아요. 가지치기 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교회 큰 나무들도 목사님이 시즌만 되면 가지치기 하시던데. 자, 이 가지치기 뭐 누가 하는 거예요? 농부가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농부가, gardener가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더 정확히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 포도원이 하나님 나라라고 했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불필요한 요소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필요 없으니까 내다 버리자. 예, 그렇죠? 심판이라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불필요한 요소들은 없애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아버지는 하나님 나라를 일구시기 위해서 오늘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잘 가꾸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자, 그렇다면 오늘도 그 포도원의 농부가 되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열매들을 맺기를 기대하고 또 기다리고 계실까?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 수련회도 이번에 갔다 오면서 갈라디아서 말씀 묵상했죠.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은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열매들에 대해서 나옵니다. Galatians chapter 5 verse 22, 23. Youth group, you guys all remember this, right? The fruit of the Spirit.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But the fruit of the Spirit is love, joy, peace, patience, kindness, goodness, faithfulness, gentleness, and self-control. Against such things there is no law. 자, 우리 youth들은 다 외웠어요, 이거. Love, joy, peace, patience, kindness, goodness, faithfulness, gentleness, self-control. 우리 청년들도 외워야 되겠죠? 동생들보다는 잘해야지. 요거는 외우고 다니세요. 외우셔야 됩니다. 요거. 요 아홉 가지. 영어가 훨씬 어감이 좋아서 제가 영어로 띄워놨어요. 우리말이 너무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영어는 딱 straightforward. It's pretty simple and straightforward, right? 영어 얼마나 간단해요. 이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들은 우리가 주님께 꼭 붙어 있을 때 맺을 수 있는 열매들이에요. 자, 이런 열매들을 우리가 맺으려면 주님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이 열매들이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업적이나 성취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열매인가요? 아니죠? 그렇죠? 어느 학교 나왔다. 아니면 어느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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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에 들어갔다. 아니면 어느 어떤 직분에 다다랐다. 이런 것들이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은 가치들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안에 누구에게나 발견될 수 있는 성품에 해당되는 조건들입니다. 내 안에 이러한 가치들이 더욱 확실하게 자리 잡기 시작하고 우리의 성품이 이렇게 변화되어 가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우리가 꿈꾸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조건이 더 좋아지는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가 더 잘 먹게 되고 더 잘 살게 되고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학교, 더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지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지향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의 가치관이 주님이 추구하시는 그 가치관으로 변화되고 또 나의 성품이 주님을 닮은 그러한 성품으로 변해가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오늘도 부지런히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이 9가지 성령의 열매들을 한마디로 압축을 하면은 곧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이 돼요. 거룩함. 자, 베드로전서 1장 16절 말씀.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들의 나라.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나가는 방향입니다. 이 거룩함에 도달하지 할 때 필요 없는 모든 열매들은 사실 하나님 나라 기준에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에 해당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에. 그러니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절대로 나에게 주어진 어떤 삶의 조건들, 그리죠? 우리가 잘 살 수도 있잖아. 세상은 잘 사는 걸 자랑하잖아요. 혹은 우리가 높아질 수도 있잖아요. 직분이, 사회적 직분이. 근데 이러한 것들로 절대 자랑하거나 혹은 교만해져서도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런 것들은 하나님 나라의 기준에서는 해당이 안 되는 것들이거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을 닮은 그 성령의 열매들을 더 많이 맺기 위해서, 거룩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과 거의 비슷한 맥락이에요. 자라는 것이 중요해요. 자라는 것. 사모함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다 영적으로 어린 상태에서 시작을 해요. 누구나 다. 우리가 육체적으로도 아기에서부터 시작하듯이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고 영적으로는 다 어린아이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자라가는. 근데 영적으로도 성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주님 곁에 항상 붙어서 주님이 주시는 젖을 먹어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laughs> 젖 먹는다는 얘기하니까 좀 이상해요.
그래야 우리 안에 좋은 열매들이 맺히고 우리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신령한 젖의 근원이 여러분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제가 너무 또 뻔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나요? 근데 여러분, 뻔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말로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우리 장로님 로마서 암송하시는 거 여러분 봤죠? 환갑 지나신 양반이 왜 그렇게까지 하시겠어? 그렇잖아요. 살 만큼 사셨는데 <laughs> 왜 그렇게까지 하시겠어요? 여전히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먹는 거예요. 신령한 젖을. 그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위에 내 가치, 나의 가치를 세워가고 나의 삶의 목표, 방향성을 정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서 우리 삶을 통해서 좋은 열매들을 맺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없이는 우리 삶 가운데 절대 좋은 열매들을 맺기가 어렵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제가 참 말을 많이 하죠. 여기 올라오면 계속 말하는 것 같죠. 근데 말을 위해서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능력을 위해서 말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무슨 말이냐? 능력이란 곧 운동력이에요. 운동력. 우리가 행동하고 실천하는 부분을 뜻합니다. 실제로 열매를 맺고 자라나고 우리가 변해가는 것을 목표로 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실제로 구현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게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면서 운행하시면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분명히 깨닫고 있는 한 가지가 있어요. 이 어린아이들은 절대로 부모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다 커서 엄마 아빠 없어도 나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지도 모르지만, 적어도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꼬맹이 셋은 엄마 아빠 없이는 스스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한순간만, 근데 얘네들도 아는 것 같아. 한순간만 엄마나 아빠가 시야에서 벗어나게 되면 아이들이 불안해해요. 불안해.
좀 더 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지금도 그래요. 저 여기 올 때도 그랬어요. 여기 올 때도. 아빠 곧 올 거야. 저녁에 만날 거야. 그런 약속. 오늘 저녁은 아빠랑 자는 날? 진아가 자꾸 아빠랑 자고 싶어가지고. 아빠랑 자는 날. 오늘 뭐 같이 먹고 이따 갔다 와서 같이 놀아줄게. 책 읽어줄게. 이러한 약속이 없이는 이 아이들 안에 있는 불안감이 사라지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가 이와 비슷하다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는 이 세상을 내 뜻대로, 내 능력대로 살아가는 것 같지요? 하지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너희가 나한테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무것도. 적어도 하나님 나라 기준 안에서는 주님 없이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사실 무가치한 것이다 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생수를 공급받고 받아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의 내 삶에 이루어질 약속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약속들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 항상 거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성령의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구체적으로 나의 가치관의 변화들, 성품의 변화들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능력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더욱더 충만해지고 확장되어 가는 그러한 길입니다. 여러분, 포도원의 농부이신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도 일하고 계세요. 어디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세요. 지금도. 참 포도나무인 생명나무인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땅 끝까지 뻗어나가기를 기대하시면서 그 주님의 그 포도나무에 무성한 가지처럼 붙어있는 우리가 좋은 열매들을 맺기를 소망하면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 안에 거하기를 힘씁시다. 말씀 안에 거하기를 힘씁시다. 그래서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삶이 더욱더 온전해지고 거룩해질 수 있도록 주님 안에 꼭 붙어 있읍시다. 자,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이 복을 주신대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께 붙어 있으면 주님의 기쁨을 충만하게 주신대요. 충만하게. The joy.
Love, joy. 그렇죠? Joy. 여러분 모두가 주님이 주시는 love, joy, peace 요 세 개. 처음 시작부터 너무 좋잖아. Love, joy, peace. 이 세 가지 성령의 열매들을 주님 안에 거함으로 충만하게 누리면서 정말로 땅 끝까지, 정말 땅 끝까지 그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귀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다 함께 주님의 나라를 우리 함께 소망하면서 이 시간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